안녕하세요. 신나인데 지금 라면을 끓이려고 해요. 밤에 라면 먹는 거 처음이야. 어떡해 어떡해. 네, 엄마 몰래 끓이는 게 아니에요. 저 아직 8살이에요.
삶이 제일 무섭죠.
그러다가 불 나가지고 저 죽어요.
위협을 느끼셨던 겁니까? 호수의 마마를 밀어헤치려는 자가 어젯밤 마마를 해하려 한 자가 누군지 아시는 겁니까?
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 용기한테 그런 거 아닙니다. 저 8살입니다. 엄마, 내 것도 끓여줘.
기억이 안 나십니까?
어? 드디어 은비.
어젯밤 자기를
진짜 사리곰탕 꺼내져 있어. 안녕. 제가 할게. 네, 아이, 월요일날에
벌써 두 번이나 누가 죽이려 했다던 그 여자 위험한 거.
9시에서 9시 30분까지 KBS인가?
호수에 빠지셨습니다.
아닌데, EBS 1기수 183화.
저에게 두렵다 하신 것과 동일한 것이죠.
9시 30분에서 10시까지 독도의 시청표. 10시에서 30분까지 EBS 2교시. 그 다음에 한 10시에서, 아니, 11시에서, 아니, 10시에서 30분까지, 아니, 10시 30분에서
그가 그런 무대를 기르시고
아, 전혀 그런 게 아니고 날 죽이려 했다는 그 씨?
11시까지 매일. 11시에서
불안당 같은 놈이
11시 30분까지 3교시 밴드, 5시 밴드, 가제밴드.
간발의 차로 회피하셨습니다. 상대는 호수 성씨로 보니 일곱 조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
그 다음에 내 입장 끝. 라면 먹자.
몇 명이 말할 수 없습니다.
안녕, 내일 올릴게요.
뒤에서 다른 자가 있었습니다.